스승이 물었다. 나가 없다는 것을 안 자가 나는 내가 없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생각하겠느냐? 수부티는 대답했다. 아닙니다. 내가 없는 경지라고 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나가 없다는 걸 안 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이해하면 간단하다. 그대가 진리의 세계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대는 그런 사실을 내세우는 사람일 수가 없다는 것이다. 내세우는 것은 곧 그것이 거짓이라는 걸 보여줄 뿐이다. 한 번은 어떤 사람이 붓다에게 와서 물었다. 당신은 깨달았습니까? 그러자 붓다는 말했다. 나는 깨달았으므로 내가 깨달았다고 내세울 수가 없다. 이 아름다운 말을 보라. 그는 말한다. 나는 깨달았으므로 깨달았다고 주장할 수가 없다. 내가 그렇게 주장한다면 그것은 내가 아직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분명한 표식이다. 그러나 또 다른 어려움 또한 알아야 한다. 만일 붓다가 나는 깨닫지 못했다 라고 말한다면 그때는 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셈이 된다. 그리고 만일 그가 나는 깨달았다 라고 말한다면 그 깨달음 속에는 나라는 것이 없는 까닭에 그런 말은 있을 수가 없다. 그 깨달음은 나라는 것이 사라질 때에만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 어려움, 언어가 얼마나 무력한가를 그대는 알 것이다. 아르하트의 경지라는 것은, 나라는 것이 사라진 경지라는 것은 어떤 단계가 아니다. 그것은 어떤 대상과 같은 것이다. 그대는 그 경지를 붙잡을 수 없고 소유할 수 없으며 그것을 간직해 둘 수 없다.
그것은 자유의 상태이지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그것은 자유다. 그대는 단지 사슬을 떨쳐버렸을 뿐이다. 어느 날인가는 모든 사슬이 다 사라진다. 나라는 생각, 이 마지막 사슬까지도 사라진다. 그리하여 거기 아무도 존재하지 않게 된다. 이런 의식을 아르하트라고 부른다. 붓다는 묻는다. 아르하트에게 나는 아르하트의 경지를 얻었다 라고 생각하는 일이 일어나겠는가? 수부티는 대답했다. 아닙니다. 내가 없는 경지라고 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나가 없다는 걸 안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스승께서는 저를 두고 평화 속에 있는 자 가운데 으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욕망을 떠나 있으며 저는 나라는 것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수부티는 이제 자기 자신을 예로 든다. 그는 말한다. 당신은 나를 경지에 간 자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나를 두고 내가 사라진 경지에 갔다고 했습니다. 내가 평화 속에 산다고 말했습니다. 평화 속에서 산다는 것, 이것은 속 안에 아무도 없음을 말하는 붓다의 독특한 표현법이다. 평화 속에 산다는 것은 거기 속 안에 아무도 없음을 뜻한다. 만일 거기 누군가가 있다면 평화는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거기 누군가가 있다면 계속 소란스러워질 것이다. 거기 단 한 사람밖에 없다 하더라도 그는 물건들을 여기서 저기로 옮기거나 다른 짓들을 할 것이다. 그가 깊이 잠들었다 하더라도 코고는 소리로 주위를 시끄럽게 할 것이다. 무언가가 꼭 일어나게 되어 있다. 거기 아무도 없을 때 평화가 있다.
절대적인 평화가 있을 때, 속 안에서 아무도 발견되지 않을 때를 붓다는 아르하트의 경지, 내가 사라진 경지라고 부른다. 수부티여, 이제 너는 평화 속에 살고 있구나. 이 말은 곧 이제 수부티여, 더 이상 너는 없구나 라고 한 말과 같다. 둘 다 똑같은 말이다. 수부티는 말한다. 당신은 이 수부티가 평화 속에 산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수부티가 아르하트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분명 진실을 말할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어찌 당신이 진실된 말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나는 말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가 없어진 경지에 갔으며 욕망으로부터 자유롭다는 생각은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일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당신이 거짓을 말한 게 됩니다. 만일 내가 나는 아르하트다, 나는 내가 사라진 경지에 갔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때는 이미 에고가 다시 생겨난 것이며 나라는 생각에 집착하고 있는 것이며 다시 옛틀 속에 사로잡힌 것이 됩니다. 만일 내가 평화 속에 산다는 생각이 나에게 일어난다면 그때는 이미 평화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때 그대는 평화 속에 있을 수가 없다. 그때는 무슨 일인가가 일어나기 마련이다. 어떤 고통, 어떤 꿈, 욕망. 그래서는 온 세상이 다시 시작되는 것이다. 에고는 세상의 씨앗이다. 그 조그마한 씨앗이 온 세상을 다 품고 있다. 단지 내가 있다라는 생각 하나만으로도 온 세상이 뒤따라온다. 거기 사람이 사라졌을 때, 거주자가 사라졌을 때, 그때 평화는 얻어진다. 무는 붓다가 전하는 독특한 메시지다. 자기가 없는 지점, 오직 거기 아무도 없음만이 가득한 지점까지 이르러야 한다. 그러나 그때 그 누구도 선언할 수 없다. 그때 그 누구도 그것을 자랑할 수 없다.